안녕하세요. 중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제가 블로그에다가 저유가, 저물가, 아, 약달러의 시대가 온다, 삼저의 시대가 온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글을 하나 써놓은 게 있는데요. 그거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아, 트럼프 형님께서 그 얼마 전 다보스 포럼에서 금리 인하랑 유가 하락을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트럼프 형님은 어, 전 세계 킹왕짱 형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분 말씀을 무시할 수가 없죠. 어, 대부분 이분이 의도한 대로 진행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음, 이분이 이제 금리 인하 유가 하락을 이야기하셨으니까 그걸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우디아라비아랑 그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에 유가 인하를 요청하셨어요. 어, 다보스 포럼에서. 그리고 유가가 내려오면 금리 즉시 인하 요구. 유가 하락이 되면은, 어, 물가 하락이 되고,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하락이 되고, 이거 이제 금리 하락으로 이어지겠죠. 음, 그리고 취임식에서는 에너지 정책 관련해 갖고 석유, 천연가스 시추를 빡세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다. Drill baby drill. 어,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국내 석유 및 천연가스 생산 확대. 요렇게 하면은 저 어떻게 될까? 미국이 현재 하루에 천삼백, 천사백만 배럴만큼 석유를 시추할 수 있는데, 미국이 이 석유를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잖아요. 셰일가스까지 해가지고. 근데 사우디가 하루에 구백만 배럴 정도 석유를 시추하고, 미국은 지금 천삼백, 천사백만 배럴만큼 이제 하루에 석유를 시추할 수 있는데, 이게 이미 이제 미국이 사우디보다 훨씬 더 많이 석유를 시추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 원유 가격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리고 원유 가격이 떨어지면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빠르게 끝날 확률이 높아요. 음, 그래서 푸틴, 트럼프와 우크라 종전 협상 준비, 그는 신뢰할 만. 어, 이게 그러니까 푸틴이 트럼프한테 무릎을 꿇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러시아의 원유 생산 단가가 육십오 달러 수준인데, 이 원유 가격이 육십오 달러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 러시아는 돈이 없어요. 어, 그 돈이 없으니까 전쟁을 못 하죠. 그러니까 지금 협박이 먹힌 거예요. 그래서 더블유티아이, 예, 요 선물 요거 이제 보시면 칠십사 점 일이인데, 요 이제 빨강색, 핑크색 쪽이 지금 트럼프 임기 때고, 요 검정색이 바이든 임기 때예요. 음, 요때 이제 굉장히 저유가로, 예, 우리가 이제 기름, 기름 넣기 좋았죠. <laughs> 근데 바이든 때는, 바이든 때는 이제 굉장히 힘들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요때 이제 금리가 급격하게 오르면서 우리가 이제 고생을 좀 했었죠. 예. 그래서 트럼프 임기 때는 저유가로 원유시장이 안정화가 됐고, 바이든 임기 때는 고유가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고 급격한 금리 인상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트럼프 임기가 돌아왔는데 트럼프는 저유가 정책을 지금 피려고 하는 거예요. 음, 저유가, 저물가. 그리고 이제 원유 생산량을 한번 보면 미국이 그 마지막으로 수출한 게 어, 천삼백만 배럴이 넘어요. 그 다음에 러시아 구백육십만, 예, 그다음 사우디 팔백구십만. 그러니까 이러니까 미국이 지금 엄청나게 뽑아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원유 수출을 이제 앞으로는 더 빡세게 할 거고, 유가는 안정화를 찾을 확률이 높아 보이고 육십오 달러 밑으로 내려올 확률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유가가 안정화되면 당연히 씨피아이도 안정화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이제 안정화가 될 거고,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음, 어제 그 파월 형님께서 금리 동결을 외치셨는데, 그분 이제 굉장히 데이터 dependency적으로 이제 하시기 때문에 이월 십이일에 나오는 일월 씨피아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미국이 올해 두 번 금리 인하를 할지 아니면 금리 인하가 아예 극단적으로 없을지 이게 이제 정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도 당연히 그 미국 금리를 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월 십이일이 중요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이게 유가가 안정화돼서 씨피아이도 안정화가 만약에 되면은 어떤 일이 펼쳐질까? 그러면 더 빠르게 금리 인하가 될 확률이 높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뚝뚝뚝 떨어질 수가 있다. 근데 지금 즉 사 점 오인데 미국이 요게 지금 어디까지 내려올지 이게 이제 포인트인데요. 음, 만약에 이월 십이일에 나오는 일월 씨피아이가 안정적으로 나오고 요 이제 유가가 하락을 하면서 씨피아이가 이제 안정화가 되면은 이게 제가 볼 때는 일 년 뒤에 사 퍼센트 밑에는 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삼 퍼센트 후반대 정도까지 이제 가 있을 것 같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같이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예, 금리가 내려가고 뭐 씨피아이가 내려가고 하면은 당연히 미국 십 년물 채권 수익률도 내려가는 거고 지금 사 점 오 정도 수준입니다. 그럼 한국 같은 경우는 주담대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내려갈 거고, 이는 당연히 부동산 시장에도 호재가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자산 시장에도 호재가 되는데, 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수익률이 하나의 그 기준값 같은 거예요. 자산 시장이랑 비교할 때. 그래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수익률이 내려가면 이 자산 시장에서 PER valuation 상승 요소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채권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된다고 가정하면, 예, 오 플러스 이 퍼센트, 이 오가 이제 미국 십 년물이고 그 이 퍼센트 이제 기대 수익률인데, 요게 이제 더하면 칠 퍼센트가 되고 요걸 이제 PER로 환산하면 십사가 되죠. 음, 근데 금리가 떨어져서 삼 플러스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오 퍼센트가 됐죠.
어, 요거 이제 퍼로한 사람이 이십인데 십사가 이십이 되려면 이게 사십이 퍼센트 상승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자산시장의 상승을 이끌 거고요. 여기에 이제 트럼프는 약달러를 원하고 있어요. 미국의 제조업 부활 그리고 수출을 부양하기 위함인데 약달러는 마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슬로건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저유가, 저금리, 약달러 시대가 온다면 이는 자산시장에 큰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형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현재 높은 달러 가치에 대해 미국의 총체적인 재앙이라며 강달러가 멍청한 사람들에게는 좋게 들리지만 미국 제조업체와 다른 기업들에게는 재앙이라고 비판했다. 또 강달러로는 미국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경쟁할 수 없으며 많은 사업을 잃거나 똑똑한 다른 나라의 공장을 짓는 등 무엇이든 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고 지적했다. 그래서 트럼프 형님께서는 지금 약달러를 이제 원하는 거고요. 이게 이제 한국 경제 성장률인데 지금 일 퍼센트대가 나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삼저로 인해 가지고 이게 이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과연 삼저 호황 시기가 다시 올까? 한번 관심 가지고 지켜볼 만한데요. 음, 이 삼저 호황 시기가 뭐냐면 저금리, 저유가, 저달러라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이 나타나면서 한국 경제는 천구백팔십육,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연평균 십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하고 통계 작성이 시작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처음으로 국제수지가 흑자를 기록하며 실업률도 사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로 떨어지는 호황을 누린다. 한국뿐만 아니라 태국, 대만 등의 동아시아 국가들도 수출이 급증하여 이 기간에 연 십 퍼센트 이상의 고도 성장을 하였다. 음. 그리고 이제 트럼프 형님께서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를 하면서 이 삼저를 만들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오늘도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